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송가 삼백십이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삼백십이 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칠십사 편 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사 편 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눈여겨보시소서. 무릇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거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 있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벌써 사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올 한 해가 삼분의 일이 지나갔어요. 그래도 아직 이제 삼분의 이가 남았습니다. 내일은 오월 일일 월삭기도회가 있는 날입니다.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성도들도 내일은 다 성전에 나와서 우리 사회봉사부 주관으로 월삭기도회에 함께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칠십사 편의 이 배경을 유다가 바벨론의 나라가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간 이제 그 포로지에서 부르는 노래, 탄식시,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제 살펴보니 전반부에서 보면 시인은 주의 백성, 주의 회중들을 하나님이 기억해 주십시오, 이제 이렇게 요청하는 겁니다. 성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계실 하나님의 집을 저토록 이토록 이렇게 그 파괴하는, 훼손시키는 저들을 하나님 가만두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 요청이죠. 주의 오른손을 빼서 주의 대적들을 멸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는 강력한 요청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후반부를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고백으로 시작하는데, 어, 재밌는 것은 이 시편 칠십사 편 전반부의 화자가 누굽니까? 시편 칠십사 편 일 절 보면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이랬잖아요. 우리. 그런데 오늘 십이 절에서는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이렇게 시가 이제 분위기가 바뀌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우리였다가 나로 바뀐 것은 그렇다고 뭐 크게 달라지는 것이라기보다는 보다 더 간절하죠. 이게 우리의 문제 이랬을 때와 이 나의 문제 그러면 더 와닿는 것처럼 이제 그런 그 표현으로 읽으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이렇게 시작하는 이유는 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자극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의 왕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런 분이지 않습니까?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분 아닙니까? 하나님 좀 기억해 내십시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왕. 여러분, 이 왕의 역할이 뭐죠? 왕은 백성을 돌보는 게 왕입니다.
왕이 백성을 온전히 돌볼 때에 왕으로서 대우를 하고 사랑을 이렇게 보내주고 존경하는 것이지, 왕이 백성을 돌보지 않으면 그 왕은 사랑받지 못, 사랑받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라고 하는 그런 그 표현은 그 왕의 마음을 자극하는 겁니다. 아, 이 백성이 내버려 둘 겁니까? 다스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돌봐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이런 그 표현인 거죠. 그러면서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어떻게 구원해 내셨던지를 상기시켜 주는 겁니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 이제 우리 성경에는 악어로 볼 수도 있다 그랬는데 하여튼 그 바다 괴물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어떤 장면이 연상이 되죠? 홍해가, 홍해를 건너는 장면이 연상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히브리 민족을, 이제 우리 조상들을 애굽에서 탈출시켜서 그 홍해를, 그 바다를 마른 땅을 건너게 하신 분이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 모든 바다를 잠잠케 하신 분, 물을 마르게 하신 분, 우리 하나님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행하신 적이 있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 아니셨습니까? 이런 그 표현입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우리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그냥 뭐 우연히 어쩌다 보니 바다가 갈라지고 마른 땅을 지나게 된 것이 아니라, 우연찮게 일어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능력으로 행하신 일 아닙니까? 여러분, 자꾸 이 하나님의 능력을 상기시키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어려움 속에 있는데 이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능력을 행하실 때, 행하실 때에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자꾸만 이렇게 자극하는 거예요. 아유, 하나님 하실 수 있잖아요. 아, 예전에도 이렇게 역사하신 적이 있잖아요. 아, 기억 안 나세요? 하나님 한번 기억해내 주세요. 이런 뜻입니다.
자, 그리고 십육 절 십칠 절 보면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어떤 장면이 연상이 됩니까? 천지를 지으신, 창조하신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 아니십니까? 이렇게 말하는 이유도 뭐예요? 아니, 천지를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분이 겨우 우리 이런 문제쯤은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하나님의 마음을 자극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팔 절부터 하나님께 명령하고 있어요. 이제 이게 하나님께 인간이 명령한다는 어감이 좀 낯설긴 합니다만 이제 명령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라는 거죠. 십팔 절에 보면 기억하소서, 십구 절에 주지 마소서, 잊지 마소서, 이십 절에 눈여겨보소서, 이십일 절에 돌아가게 하지 마소서, 이십이 절에 원통함을 푸소서, 이십이 절에 기억하소서, 이십삼 절에 잊지 마소서. 하나님을 향해서 강력하게 지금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요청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원수가 주님을 비방하고 있으니 그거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가난한 자의 목숨을 잊지 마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땅이 포악한 자들로 가득 차 있으니 그들을 구원하셔서 주의 이름을 찬송케 하소서. 심지어 이십이 절에서는 하나님을 향해서 일어나십시오 이야기하는 거예요. 일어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 일어나세요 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 어떤 상태에 계시다는 겁니까? 앉아 계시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앉아 있다는 것은 시인이 볼 때에 하나님이 앉아 계신 것은 당신의 백성들이 지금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나라를 빼앗기고 포로로 잡혀오고 이 모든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팔짱을 끼고 보고 계시는 그러한 그 느낌이 드니, 하나님 팔짱을 푸시고, 왜 어제도 오른손을 들어서 구원해달라 그랬는데 팔짱 푸시고 앉아 계시지 마시고 일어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요청입니다. 하나님은 일어나셔야만 합니다. 우매한 자들, 하나님의 대적들이 하나님을 비방하는 소리를 그냥 듣고만 계시지 마시고 일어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 시인의 요청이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께 대해서 좀 불손해 보입니까? 아니, 어찌 감히 하나님 보고 일어나라고 그래? 이게 말이 돼? 혹시 이런 마음이 드십니까? 그렇지 않죠. 얼마나 이 시인이 지금 간절하면 하나님께서 일어나시기만 한다면 이 모든 어려움을 우리가 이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는 이 시인은 그만큼 절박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향한 아주 강력한 강렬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 주의 능력으로 일어나셔서 저 악한 대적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제 어제도 말씀했지만 이 시인이 지혜로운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괴롭히고 포로로 잡아간 이 바벨론을 이스라엘의 대적이 아니라 주의 대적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대적자들, 하나님의 저 대적자들 가만히 두지 마시고 일어나셔서 저들을 물리쳐 주십시오. 능력의 하나님, 창조주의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구를 제발 좀 들어주십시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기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다 나왔습니다. 이 기도의 제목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을 때에 하나님 보십시오. 저 이렇게 어려움 당하고 있습니다. 고통 속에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 아닙니까? 아, 나의 왕 되신 하나님께서 나를, 이 백성을 좀 다스려 주십시오. 어, 방관하지 마시고 내버려 두지 마시고 나를 괴롭게 하는 그 모든 것들, 그것이 사람일 수도 있지만 사단의 저 모든 계략들을 하나님 물리쳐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앉아 계시지 마시고 일어나셔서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나에겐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 믿음 가지고 주님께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일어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참 평강으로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십니다. 하나님은 능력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주의 능력으로 지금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그 조상들, 우리 믿음의 조상들을 하나님께서 돌보셨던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러니 주님, 우리를 외면하지 마시고 우리의 간구를 외면하지 마시고 일어나시옵소서. 우리를 보시옵소서. 우리의 대적들을 보시옵소서. 주님이 손대시면 그 모든 것들이 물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채워 주옵소서.
한 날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